30m를 가는 시간을 계산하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그 시간당 몇 평을 심는지 하루에 몇 평을 심을 수 있는지가 계산이 됩니다. 오늘 이게 그 흙이 좀 얼어가지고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만은 일단 여기 오늘 이 데이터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여러분들 지금 전단지 가지고 계신 전단지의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작년에 했던 거, 금년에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전부 다 데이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사진도 똑같이 게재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자, 출발하세요. 시간 됐어.
예.
출발! 아, 시간 되는데.
자, 이제
그거는 저기
예, 지금 이거 거꾸로 신고 있다고 예, 아줌마들이 그러거든. 왜 그러냐면 거꾸로 신으면
제가 지금 찍고 있으니까 엄마가 얘기하는 게 다 녹화가 됩니다. 네.
네.
그런 좀 더
아, 축하합니다. 우리 박사님 축하해요. 고마워 박사님.
이렇게 쭉 앉아서 이제 안 걸어 다니고 충분하게 놓고 쭉 조금 더 앉았습니다. 이게 작업 속도가 빨라지고 중노동이 안 긴장되는 거예요. 우선 안 걸어 다니고 짐을 안 들고 다니니까.
이놈 딱 봐봐.
지금 한 사람이 덜 앉았거든요. 7사람이 앉았어요. 근데 이제 골이 넓은 골에서는 11명까지 앉아서 같이 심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요 시험 데이터를 내고 있습니다. 30m를 주행을 하면서 주행을 하면서 몇 분 걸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몇 평을 심을 수 있는지 시간당. 그래서 지금 처음 시도한 거는 한 700평 정도, 두 번째 한 거는 지금 900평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이거 세 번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잘 해보면 솔로님이 빨라지고, 숙련
그렇습니다. 이제
그렇죠.
되면은,
예. 그리고 작업 속도 똑같으니까 작업 능률이 더 좋죠.
관행적으로 하는 건 이제 오후가 되면은 작업 능률이 완전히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때는 대단한 차이가 나요.
남궁기동 씨, 예, 남궁기동 씨, 예? 아이고, 남궁기동 회장님.
나 15로 나가야 쓰겠어.
제일 잘한다요.
15로 나가야 쓰겠어. 그래야
약간 빠져보면 안 되고. 뒤에서 따로 와도 있어요.
아, 뒤에서 따로 와.
전방 한 사람 있어요. 한 달에 5개.
어떻게 가?
자, 3분 35초.
저 강주대 가주머니, 저 삼사대 가주머니 바꿔. 다 심었어요? 다 심었대.
그거 해, 다 있잖아.
다 내리네, 다 내려. 신기해 좋은데 저희는 손이 틀리잖아.
그렇게 손 느리게. 딱 틀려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가야 좋아. 저 아줌마들 너무 드문다 진짜 그렇잖아.
요
이게 차이가 있잖아요. 우리는 거의 한 뼘 정도인데 아줌마들 여보셔요. 뒤서자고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간 거예요.
좀 느리구만.
느린게 느린게.
손이 빠른 사람이 하고 젊은 사람이 해야지.
응, 안 되고.
나이 잡순 양반 안 되고 많이 보니까.
아니, 저 나이 잡힌 양반에 이제 뒤로
여기서 여기서 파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돼.
혼자만 그래. 거꾸로
네, 아니 다 그래, 다 그래, 다 너희가.
아니, 저쪽에 잘 심었잖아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놀아 그건 안 돼.
아니. 거꾸로 신는 게 너희가 거꾸로 신는다니까. 지금 우리는 이렇게 신는 게 원칙이요.
그러니까
기계 간대로 숨가야지.
3분 35초.
이게 맞아, 이게 우리가 신는 게 맞아요.
얼추 그 데이터인 것 같아요. 3분 35초, 30초 정도가.